오늘 말씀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지능과 은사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그들로 모든 만물과 생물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그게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에 나오죠. 우리는 잘 다스리고 있나요? 그래서 형상은 속의 것이고 모양은 겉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이 지능과 은사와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세상은 지능이 있어야 다스리고요, 교회는 은사가 있어야 섬길 수 있습니다. 이 지능을 동물이나 원숭이들에게 주지 않았어요. 인간에게만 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두 가지 탤런트를, 능력을 주셨는데, 하나가 인텔리전스, 지능이고 또 하나는 은사, 어, spiritual gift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인텔리전스인데, 인텔리전스는 사물이나 현상을 이해하고 대응하는 능력이에요. 여러분, 제가 오렌지를 깜빡 잊고 안 가져왔는데 오렌지가 이거 있다 생각해 보세요. 각각 오렌지를 보고 느끼는 게 다 달라요. 아, 나는 저것을 맛있게 주스를 해 먹어야겠다. 아니, 나는 바로 까먹을 거야. 아, 나는 저걸 가지고 공 던지기 하고 싶어. 이렇게. 아니, 나는 저걸 그리고 싶어. 이렇게 각각 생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한 것을 다중지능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지능은 선천적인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저마다 타고난 지능이 있어요. 좋은 직장과 좋은 학교를 가는 것보다 자기 안에 있는 그 지능을 발견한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것이 오늘 비디오에서 하버드 교수인 하워드가 발견한 Multiple Intelligence예요. 그 다중지능에는 하버드 프로젝트 제로라는 연구 프로젝트에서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거기에 이런 내용의 이야기가 나와요. 조시는 야구팀에서 스타입니다. 그런데 수학 성적은 거의 F, D예요. 그런데 그 동생 어, 프랭크가 있어요. 그 프랭크는 야구는 전혀 못해요, 운동은. 그런데 수학 성적은 A 플러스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누가 인텔리전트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하버드 대학 교육학 교수 하워드 가드너가 이것을 발견하면서 조슈아 프랭크를, 프랭크는 둘 다 스마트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상을 이해하고 경험하고 배우는데 서로 다른 방식을 가졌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방식이 그가 연구한 여덟 가지 서로 다른 지능 이론을 제창합니다. 그래서 두뇌에서 담당하는 부위에 따라 지능을 여덟 가지로 분리해내었죠. 그래서 어, 그분이 쓴 이 하워드 가드너 책을 제가 어, 이번 주에 사가지고 쭉 봤는데 제가 다 보지 못했어요. 어, 참 여러분들 꼭 이 책을 읽어보면은 자기에 대한 지능을 개발하는 거, 아이에 대한 교육에 너무 도움이 될 거예요. 여기 보면은 어, 하워드 가드너가 인사말에 과거의 교육은 획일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해 보았다. 즉 모든 아동들이 같은 것을 같은 방식으로 배우는 것이다. 그리고 학생들은 그들이 배운 방식에 얼마나 길들여졌느냐에 따라 보상을 받거나 벌을 받는다. 물론 이런 접근은 학술적으로 재능 있는 학생들에게는 효과가 있다. 그러나 그들을 제외한 나머지 학생들에게는 전혀 효과가 없다는 것이죠. 이런 책을 썼어요. 이런 것을 지금도 프로젝트를 가지고 개발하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미국입니다. 여러분 그 주보를 보세요. 주보에 보면은 여덟 가지 다중지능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어, 어, multiple intelligence, 육적 다중지능은 이 사회에서, 세상에서 꼭 필요한 것이에요. 이것이 있어야지 생물과 동물과 만물을 다스릴 수가 있어. 그리고 영적 은사가 있어요. 교회에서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앞으로 이걸 사용해요. 어, 인텔리전스는 내가 이 세상을 끝날 때까지 사용하고 끝이에요. 그런 것을 바로 은사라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 교회에서 사용하는 거, 그게 은사가 있어야 돼요. 그 중에 육적 다중지능이 여덟 가지가 나온대요. 하나는 언어지능이에요. 말, 글로 세상을 이해하고 자신을 표현하는 능력이 강한 사람은 아나운서나 작가 같은 사람들 있죠. 언어지능이 뛰어난 것이에요. 논리 수학지능은 숫자, 기호, 법칙, 규칙을 이해하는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음악지능은 음과 박자를 쉽게 이해하고 창조하는 능력이에요. 그리고 공간지능은 도형, 그림, 지도, 입체 등을 구성하고 있는 창조한 능력이에요. 공간지능은 건축사나 아키텍처 이런 사람들, 어, 예술가들 많죠. 우리 교회 보세요. 저는 이런 것을 해도 이렇게 막 크게 할 줄 몰랐었어요. 그런데 공간지능이 뛰어난 사람은 딱 오면은 그 공간을 어떻게 구조한다는 것이 금방 머릿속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쪽에. 그 다음에 신체 운동 지능이에요. 춤, 운동 등에 민감한 능력. 인간 친화 지능이 있어요. 타인의 감정, 의도, 욕구 등을 이해하는 능력. 타인을 잘 이해해. 어, 소셜 워커. 이런 사람들, 그래서 상담사. 그리고 자기 성찰 지능. 이게 굉장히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 들어있는 것이 바로 intrapersonal, 자기 성찰 지능이 있어요. 자기 내면의 동기, 욕구, 감정 등을 이해하는 능력이에요. 그 다음에 자연 지능, 동물, 식물, 환경의 안식과 분류에 민감한 능력이에요. 자연을 참 사랑하고 좋아해요, 이 사람들은. 이런 것들이 여덟 가지가 있는데, 어, 음악과, 음악과 신체 운동 그 지능이 같이 있는 마이클 잭슨, 어, 비티에스 이런 사람들은 춤과 음악이 저절로 되는 거야, 그냥 이게. 그리고 박지성이나 손흥민 같은 선수 신체 운동 리듬이 커요. 그러니까 공간 지능이 크고 자기 성찰이 커요. 이런 사람들은 축구를 해도 그냥 좋아서 한 게 아니라 내가 왜 축구를 해야지 동기부여가 있어요. 그 자기 성찰 능력. 유재석 인기 많죠? 언어 지능이 뛰어나. 벌써 이 언어 지능이 뛰어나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아요. 인간 친화 능력이 뛰어나. 이게 지능이. 이게 사람들을 자꾸 친화적으로 좋아하죠. 그 대신 자기 성찰이 있어. 왜 내가 이걸 해야지? 자기 존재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간지능과 언어지능이 같이 있는 사람은 이 어린 왕자 같은 생텍쥐페리 어린 왕자 같은 책을 쓴 사람, 그 다음에 트리나폴리스 같이 제가 이야기했죠. 꽃들에게 희망을, 이런 동화 작가들이 바로 공간지능과 언어지능이 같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신체 운동 지능이 있는 사람은 예술을 해도 신체 운동 지능을 가진 사람은 전위 예술을 해요. 자기 직접 가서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똑같이 예술을 하더라도 거기에 신체 운동이 아니라 자연 친화적인 사람은 회화를 그려요. 자연을 그리고 싶은 충동이 있어. 그런데 거기에 예를 들어서 자연 친화는 없는데 거기에 논리 수학 지능이 있단 말이야. 그 사람은 디자인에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디자인 한마디로. 알겠어요? 그게 인간에게 이게 다 이게 컨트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나 과학자들은 논리 수학 지능이 뛰어나요. 자연 친화적이에요. 그 대신. 그래서 인간을 자연으로 봐요. 그래서 실험실에서 하얀 가운을 입고 일을 많이 하는 거죠. 이게 어, 발레리나 신체 지능이 뛰어나고 대인관계가 좋아요. 그 사람은. 발레리나 같은 사람은 내가 춤만 잘 추는 게 아니라 대인관계가 좋아야만 무대에 올라가서 막 사람들 앞에서 보니까 보여주고 싶어. 그냥 이게. 그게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인간 친화 능력이 없으면 공연을 못해. 대인 공포증이 걸려요. 감정 표현이 안 되는 거라. 거기만 쓰면은. 그래서 작사, 작곡가들 음악지능과 언어지능이 두 개가 있는 사람. 음악지능인데 언어지능이 없어 그러면 작곡이 안 돼요. 작사가 안 돼요. 이게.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가 자기 이해, 자기 성찰이 지능이 공통적으로 뛰어납니다. 그 중에 일곱 번째, intrapersonal. 참 중요한 것입니다. 자기 성찰. 교회가 망해가는 이유는 뭐예요? 기독교를 종교로 본 것이에요. 그냥 예배 공동체 의식만 갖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공동체에서 성령의 공동체로 바뀌어져야 돼요. 오늘 성령의 불로 막 했잖아요. 어디서나 내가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거. 실패한 가정들 왜 실패하죠? 자기 성찰이 없어. 면허증이 없는 부부. 남편 면허증도 있어야 하고 아내 면허증이 원래 있어야 돼요. 근데 그, 그 면허증이 없어요. 그것이 바로 기능 공동체에서 사랑의 공동체로 바뀌어져야 돼요. 목적 상실이 되는 거죠. 왜 회사가 망하나? 직원들이 자기 성찰과 원칙이 없이 돈에만 포커스해. 기업 윤리가 상실돼, 목적이 상실돼. 그런 게 회사가 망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늘 회사원들에게 교육을 시켜서 자기 성찰을 하게 해주고 왜 내가 회사를 다니게 하는가를 매일 이것을 교육을 시켜주는 것이 회사를 살리는 길입니다. 모든 사람은 여덟 가지 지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것을 팔방미인이라고 우리 동양인에서는, 동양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한 가지 지능이 뛰어났을 때 그 사람은 천재라는 소리를 들어요. 예를 들어서 어, 아이큐로 본다면은, 비디오 나왔죠? 그 intelligence quotient를 본다면은 아인슈타인은 천재야. 그 관점에서 보면은. 그러나 multiple intelligence 관점에서 본다면 아인슈타인은 논리 수학 지능이 매우 뛰어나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민사회에서 영어 못하는 사람이 바보 취급받기 쉬워요. 이것은 영어를 못한 경우는 머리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노력 부족이에요. <laughs> 그리고 늘 미국 사람 만나야 돼요. 그러나 이것도 있어. 언어 지능이 낮을 수가 있는 거예요. 바보가 아니에요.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절대. 그리고 이 아이큐로 본다면은 변호사가 되면 머리가 좋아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니 그러면 사업한 사람 머리가 나빠야 되나? 우리에게는 일괄적인 하나의 통로만 생각하고 있어요. 일방통행으로. 엠아이 Multiple Intelligence 관점에서는 변호사로 성공하려면 아까 논리 수학 지능이 뛰어나야 돼요. 논리적으로 모든 것을 지능이, 그리고 언어 지능이 뛰어나. 말을 잘해야 돼. 그리고 인간 친화 지능이 높아져야 돼. 사람을 만난 걸 좋아해야 돼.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높으면 변호사로 성공. 알겠죠? 시대가 바뀌었어요. 성격이 좋지 않는 아이를 불행한 것이 아니에요.
자기 재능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게 될 아이가 불행한 것이에요. 또 하나가 이제는 은사, spiritual gifts를 이야기하겠어요. 은사는 어, 헬라 그리스어에서는 어, 카리스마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카리스마의 어원은 charis, 거기서 나왔는데 그 헬라어로 charis가 우리는 영어로 그레이스로 바뀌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적 은사와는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 그런 말 많이 듣죠. 그렇다면 그 사람의 성령이 임해서 그 사람에게 은사가 있다는 뜻입니다. 은사는 예수를 믿을 때 구원받는 자에게 나타내는 능력입니다. 절대 예수를 믿지 않으면 은사가 없어요. 어, 주보에서 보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은사가 있어요. 사도 바울은 스물여덟 가지 은사를 이야기했어요. 은사를 사용하지 않고 개발 안 하면 교회 와서 바보가 돼요. 똑같이. 교회만 왔다 갔다 해요. 하나님이 다 주셨거든요. 공부를 안 해. 그걸 사용하지 하려고, 하려고 하지 않아. 나는 교회 와서 이것이 하고 싶어 미치겠어. 그것이 있어요. 그것이 없다면 영적 장애자죠. 아니면 무관심하든. 여러분, 사회에서 교사가 교회 와서 교사가 된다는 보장은 없어요. 절대. 어, 지미 카터처럼 대통령이어도 아이들을 잘 가르치는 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와서 나는 어린아이만 보면 땀이 나고 피곤하고 아이들이 울어. 자기만 보면. 왜 그럴까? 이것은 그 사람에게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라 은사가 없어서. 하나님은 반드시 성령의 공동체에 자기 역할을 줬어요. 나무에게도 뿌리가 있고 잎이 있고 열매가 있고 가지가 있잖아요. 그 역할이 각각 다릅니다. 나는 어떤 역할일까? 그 은사를 발견하고 개발해야 합니다. 이 은사는, 이 카리스마는 영적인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필수적인 것이에요. 이 인텔리전스는 이 세상 죽으면 끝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뭐가 시작된다? 은사로 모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사용하게 돼 있어요. 이것을 사도 바울은 몸의 지체, parts of body라고는 성경에 써놨어요. 참 사도 바울은 하버드 가드너와 같은 사람이에요. 정말 뛰어난 인재입니다, 사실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 십이 절을 보겠어요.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그랬습니다. 각각 지체가 있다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해요. 그 지체가 하는 역할이 다 다릅니다. 우리 십삼 절 다 같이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성령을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성령을 마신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은사는 민족적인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종이나 자유인이나 은사는 사회적인 신분 차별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오늘 말씀에 써놨어요. 모든 건 성령 앞에 평등합니다. 사람에게 성령이 들어오면 그 사람은 모든 것을 귀하게 여겨요. 참 신기해요. 영적 은사는 우리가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십사 절에 보면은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그랬어요. 그래서 은사도 지능처럼 다양한 것처럼 바울은 은사의 종류를 이십팔 가지로 나누었어요. 여러분 십오, 십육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그랬어요. 귀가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라고 하는 잘못된 열등감, 이런 것이 성령의 역사 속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서로가 각자의 은사를 크나 작으나 존중해 준 곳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 교회라는 곳입니다. 우리들은 서로가 다른 은사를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모든 지체가 다 소중합니다. 귀와 눈은 비교할 수가 없죠. 발과 손은 서로 비교할 수가 없어요. 성령의 공동체에서 우월감과 열등감을 느끼는 것은 넌센스한 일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목사만 존중받는다? 이런 시대가 지나갔어요. 목사도 하나의 은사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주보를 보세요. 거기 보면은 목사도 은사라고 나오잖아요. 이십 번째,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는 사람이 목사라고. 그 다음에 십구 번째, 복음 전하는 자, 전도자.
전도도 은사입니다. 은사가 없으면 못해요. 여러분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볼까요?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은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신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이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사람에게는 장점과 단점이 다 있어요. 개성이 있어요. 성령 안에서 모두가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다양성이 서로 하나 되는 것을 one body라고 이야기해요. 그것을 뭐예요? One body를 congregation, church라고 이야기해요. 성령이 임하면 그 사람들의 장점이 잘 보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잘 드러나게 돼 있어요. 우리는 성령의 공동체 속에 있는 사람들의 장점, 은사를 빨리 발견해서 세워줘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누구도 쓸모없이 만들지 않았어요. 모두가 하나님의 작품이니까요. 여러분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봅시다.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이렇게 나오죠. 발톱이 없으면 오래 서 있지 못하고 손톱이 없으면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래서 각 교회마다 모든 공동체에 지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보면 그 사람의 단점과 약점을 꼬집어서 왕따를 만들거나 무한하게 만드는 자기 우월감을 갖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힘이 약한 사람을 짓밟고 싶은 강한 자신의 자만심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세상에서 다 배우고 이 모든 것들이 죄의 속성에서 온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성령은 사람을 평등하게 합니다. 성령은 지위나 신분이나 인종차별이 없게 만들어요. 가정이나 교회에서나 다 같이 이게. 여러분 이십육 절을 보세요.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손가락이 가시만 찔려도 모든 몸이 열이 나고 아픕니다. 교회 공동체는 한 형제가 힘들고 아플 때 함께 아픈 것이에요. 왜 그러죠? 한 몸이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교회 다니는 종교인을 떠나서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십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 각 부분이라. 이렇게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 지체라는 것이죠. 따로 혼자 독자적으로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주일에 예배만 드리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자신을 잘 사용해야 돼요. 지체로서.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몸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나중에 말라 비틀어져서 기능이 상실됩니다. 자꾸 써야 돼요. 은사와 지능을 발견하고 잘 사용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 하죠. 당신이 교회입니다. 당신은 자신이 받은 은혜의 선물을 점검하고 잘 사용해야 한다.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자꾸 사용해야 돼. 하나님 주신 선물을 안 사용하면은 나중에 사탄이 가져가 버려요. 그렇게 해야만 성령의 공동체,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